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재인 정부 때 대외경제 싱크탱크였던 대외경제정책연구원장을 역임하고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계시는 양산갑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어제 문 대통령께서 부르시길래 찾아뵈었더니 오늘 김대중 대통령 탄생 평화음악회에서 경남도민을 위해 특별 강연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부득불 못하게 됨을 죄송하다고 좀 이렇게 전해달라고 하시면서 축사를 읽어드리라고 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반드시 경남도민 앞에서 특별 강연을 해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대중 재단 경남지부 창립식 축사. 김대중 대통령 탄생 100주년을 맞이하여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물결이 전국 방방곡곡에서 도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념식, 토론회, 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가 개최되고 있고 지역별로 김대중 재단 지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길 위의 김대중이 상영되며 시민들에게 김대중의 삶과 정신을 되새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곳 경남에서도 김대중 정신의 뜻을 함께하는 정당과 시민사회단체가 힘을 모아 김대중 재단 경남지부를 설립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매우 반갑고 뜻깊은 일입니다. 경남지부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경남에서부터 김대중 정신과 가치를 잘 계승하고 실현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은 한평생 민주, 민생, 평화의 길을 걸었습니다. 모진 역경 속에서도 역사 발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지키며 시대가 요청하는 사명을 피하지 않고 몸소 행동으로 보였습니다. 온갖 핍박과 고초를 받았으면서도 상대를 용서하고 화해했으며 영원한 화합과 국민통합, 남북협력과 평화에 매진했습니다. 그로 인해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의 새 장을 열었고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의 새 지평을 열었습니다. 걸출한 세계적 지도자 김대중 대통령이 계셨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 늘 감사한 마음과 함께 지금의 현실을 보며 부끄러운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또다시 민주, 민생, 평화의 위기에 직면해 있고 퇴행하는 역사를 마주하고 있는 엄혹한 현실입니다. 다시 김대중 정신을 오늘에 되살려야 할 때입니다. 결국은 실천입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되어달라는 말씀에 응답해야 합니다. 한마음으로 단합하고 통합하여 역사의 퇴행을 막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데 힘을 모아 주십시오. 오늘 김대중 재단 경남지부 창립식이 김대중 정신을 계승하여 실천의 의지를 모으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 함께 진행되는 평화음악회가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의 희망을 노래하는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2024년 1월 21일 제19대 대통령 문재인 대독.
네, 마음으로 축전을 보내주신 문재인 전 대통령.